귀로 듣는 상식. 오늘은 철학자 플라톤에 대하여 읽어드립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플라톤, 영어로는 plato, 기원전 사백이십칠 년에서 삼백사십칠 년까지 사셨습니다. 서양 철학의 아버지라 불리며 소크라테스의 제자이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플라톤의 철학은 주로 이데아론, 동굴의 비유, 이상국가론 등의 개념으로 구성되며 그가 우리에게 남긴 주요 사상은 이후 철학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 이데아론. 플라톤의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이데아입니다. 이데아는 완전한 형상 또는 이상적인 모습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일상에서 보고 만지는 모든 사물의 진정한 본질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데아의 세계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보는 나무는 실제 나무의 그림자에 불과하며 진정한 나무의 본질은 이데아 세계에 있다는 것이죠. 플라톤은 이데아 세계와 물질 세계를 구분했습니다. 물질 세계는 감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불완전한 세계이고, 이데아 세계는 오직 이성으로만 인식할 수 있는 완전한 세계입니다. 우리가 물질 세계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것은 이데아의 모방일 뿐이며, 완전한 진리나 아름다움은 이데아 세계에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이데아론은 이상적인 진리와 실제의 본질에 대한 플라톤의 질문에서 출발하며 이후 철학적 논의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동굴의 비유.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는 그의 철학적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비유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사는 세계를 동굴에 비유했습니다. 이 동굴 속에 사는 사람들은 벽에 비친 그림자만을 보고 그 그림자를 실제 사물로 착각합니다. 이때 그림자는 이데아 세계의 실체가 아닌 감각적 세계의 모사에 불과합니다. 이 비유에서 동굴을 나와 햇빛을 보게 되는 사람은 이데아 세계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철학자를 상징합니다. 동굴을 나오는 과정은 진리를 찾는 과정이며, 진리를 발견한 철학자는 다시 동굴로 돌아가 동료들에게 진리를 알려야 한다는 사명을 느낍니다. 그러나 동굴 속 사람들은 진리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며 때로는 진리를 말하는 철학자를 배척하기도 합니다. 이 비유는 플라톤이 주장하는 감각의 세계와 이성의 세계 사이의 차이, 그리고 철학자의 역할을 상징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감각적 세계는 불완전하지만 이성적 탐구를 통해 진리와 본질에 다가갈 수 있다는 플라톤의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삼. 이상국가론. 플라톤의 또 다른 중요한 사상은 그의 정치 철학에 나타난 이상국가에 대한 구상입니다. 그는 국가가 정의롭기 위해서는 각 계층이 자신의 역할을 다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플라톤은 인간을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었는데 각각의 유형은 국가 내에서 특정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첫째, 철학자 왕. 이성적으로 사고하는 철학자가 가장 이상적인 통치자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철학자가 진리를 알고 그 진리에 따라 국가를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플라톤은 지혜를 가진 철학자야말로 정의로운 국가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둘째, 군인. 용기와 의지를 가진 군인은 국가를 보호하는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들은 국가의 안보와 질서를 유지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셋째, 생산자. 욕망을 지닌 생산자는 농부, 상인, 장인 등으로 구성되며 국가의 경제적 기반을 담당합니다. 그들의 역할은 물질적인 부를 생산하고 사회의 기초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이러한 세 계층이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때 비로소 국가가 정의로울 수 있다고 보았고, 특히 철학자가 통치하는 사회가 가장 이상적인 사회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정치 철학은 서양 정치 사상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 영혼의 삼분설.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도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인간의 행복이라고 보았죠. 일. 이성 진리를 추구하는 영혼의 부분으로 이성이 영혼을 이끌어야만 인간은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기계 용기와 명예를 중시하는 부분으로 이성이 지시하는 방향을 따르며 행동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삼. 욕망 물질적이고 감각적인 욕구를 추구하는 부분으로 이성이 통제하지 않으면 인간을 방황하게 만듭니다. 플라톤은 이성, 기계, 욕망이 조화를 이뤄야 개인의 삶과 사회가 안정될 수 있다고 보았으며 이 조화를 통해 인간은 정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오. 철학의 목적. 플라톤은 철학의 궁극적인 목적이 진리를 찾는 것이며 이를 통해 개인과 사회가 정의롭게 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이 감각의 세계에만 머물지 않고 이성적 탐구를 통해 더 높은 진리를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으며 이를 통해 궁극적으로 선의 이데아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선의 이데아는 플라톤 철학에서 최고의 가치로 여겨지는 개념으로 모든 이데아의 근원이자 목표입니다. 플라톤 철학의 핵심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계에 만족하지 말고 이성적 탐구를 통해 더 깊은 진리와 본질을 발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사상은 서양 철학의 뿌리가 되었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철학적 탐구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많은 저서를 남겼으며 주로 대화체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그의 저서는 철학적 개념을 쉽게 전달하기 위해 스승인 소크라테스가 등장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었으며 여러 철학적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플라톤의 대표적인 저서들입니다. 일. 국가.
플라톤의 가장 유명한 저서 중 하나로 정의와 이상 국가에 대한 논의를 다룹니다. 철학자 왕이 통치하는 이상적인 사회 구조와 정의로운 국가를 만들기 위한 제도적 구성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또한 동굴의 비유와 이데아론을 설명하는 중요한 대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향연. 향연은 사랑에 대한 철학적 담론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여러 인물들이 사랑 에로스에 대해 각자의 견해를 제시하며 특히 플라톤은 사랑을 이데아로 향하는 갈망으로 설명합니다. 플라톤적 사랑, 정신적 사랑의 개념이 이 책에서 발전되었습니다. 삼 파이드로스. 이 책 역시 사랑에 대한 논의를 포함하지만 동시에 수사학과 영혼에 대한 깊은 논의도 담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이 책에서 이성적 사랑이 인간을 더 높은 진리로 인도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영혼의 세 가지 부분에 대한 설명도 등장합니다. 사 소크라테스의 변론. 플라톤의 스승 소크라테스가 아테네 법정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장면을 기록한 책입니다. 소크라테스가 무신론과 청년들을 부패시켰다는 혐의로 재판을 받으며 자신의 철학적 삶을 변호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소크라테스가 철학자로서 지녔던 신념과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 오. 파이돈. 파이돈은 소크라테스가 죽음을 앞둔 마지막 순간을 다룬 대화편입니다. 이 책에서 플라톤은 영혼의 불멸에 대한 논의를 전개하며 죽음이란 단순한 육체의 소멸이 아닌 영혼의 해방이라고 주장합니다. 플라톤의 이데아론과 영혼에 대한 사상이 이 책에서 심도 있게 다뤄집니다. 육 티마이오스. 플라톤의 우주론을 다룬 책으로 우주의 기원과 구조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 책에서 플라톤은 세계가 조화롭게 만들어졌으며 신적 이성에 의해 질서 있게 구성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우주의 창조와 물질의 본성에 대한 철학적 논의가 이루어집니다. 칠 법률. 법률은 플라톤의 마지막 저서로 국가와는 달리 현실적인 법과 제도에 대한 논의를 다룹니다. 이상적인 국가가 아닌 실제 존재할 수 있는 국가를 위해 어떤 법률과 제도가 필요한지에 대한 실용적 논의가 이루어집니다. 이 책에서는 국가의 체제와 법이 어떻게 인간의 덕을 증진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플라톤의 저서는 철학적 사유의 깊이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서양 철학의 기초를 다졌으며 오늘날에도 철학적 논의의 중요한 자료로 남아 있습니다. 그의 이론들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생각하면 생뚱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냥 철학자 중 왕인 이분에 대한 상식쯤으로 알고 계시면 되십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